자, 오늘 나설 에프씨 서울의 베스트 일레븐입니다. 강현무 골키퍼. 백포를 들고 나왔는데요. 강상우, 김주성, 야잔, 최준. 그 앞에 미드필더 루카스, 황도윤, 류재문, 조영욱. 린가드가 중심을 잡아주면서 공격을 이끌겠고요. 최전방에 일류첸코를 내세운 김기동 감독입니다.
네.
원정을 떠나온 울산 에이치디 베스트 일레븐 조현우 골키퍼. 백포의 이명재, 김기희, 임종은, 김주환. 미드필더 네 명 루빅손, 고승범, 보야니치, 강윤구. 최전방에 주민규와 김민혁 선수가 준비합니다. 린가드를 일단은 막아세웠던 김기희, 빙글 돌아서면서 연결. 오른쪽에서 조영욱이 치고 들어갔는데요.
아, 조영욱인데요.
조영욱, 조영욱 오른쪽 돌파하면서 크로스 건들지 못했고요.
좋아요. 조영욱이에요. 빨라요. 아, 찬스! 찬스!
뒤에서 그대로 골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자, 측면에서 조영욱의 스피드가 제대로 발휘됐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네,
자신감 있게 지금 넣어줬던 장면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조영욱의 오른쪽 빠른 돌파 안쪽에 린가드를 봤는데 지나갔었고 일류첸코가 건드려봤습니다만 정확히 맞지 못했습니다.
자, 보야니치의 발끝에
가운데 열어줍니다. 왼쪽에 있는 루빅손. 루빅손 뛰어넘겨서 골문 앞으로 그리고 헤더 정면으로 갑니다.
자, 네, 결국에 본인의 머리에 볼을 맞추고 마는 주민규인데요.
와, 예.
자, 굴절되는 상황이라서 낙하 지점 찾기가 아주 쉽지는 않았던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머리에 맞춰봤었던 주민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울산이 라인을 끌어올리면서 지금 수비 전형을 갖춰주고 있고요.
네.
상대 지역에서 볼을 인터셉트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진 울산이고요. 자, 루빅손이에요.
자, 루빅손 앞점에서 그런 슛 맞고 굴절되면서 골라인 밖으로 벗어났습니다.
루빅손! 네. 자, 지금 볼 자체가 지금 서울의 진영에서 많이 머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루빅손이 왼쪽에서 바로 올려주면서 주민규가 끝까지 또 머리에 맞춰보는 장면입니다.
네, 주민규 선수도 헤더골이 아주 많은 스트라이커거든요.
어, 그렇죠. 예.
자, 지금 볼이 이제 정면으로 향하는 상황이었는데 이미 지금 서울 선수들이 수비 전열을 마친 상태예요. 자, 볼 빠지는데요.
이명재 바로 올려줬고요. 맞고 굴절 박스 안쪽에서 걷어냈던 공 보야니치 먼 거리에서 슛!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네, 보야니치 선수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구질이었습니다.
네.
자, 볼이 통통 튀기니까 그대로 발등에 힘있게 맞춰봤었던 보야니치였고요.
그렇죠.
자, 그대로 다이렉트하게 슈팅을 가져갔어도 될 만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서울 입장에서 굉장히 아쉬운 순간이 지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충돌로 인해 쓰러진 고승범 선수 그리고 아, 류재문 선수도 함께 쓰러졌습니다.
자, 바로 의무진을 부르고 있는 김우성 주심인데요. 아, 류재문 선수가 고승범 선수에게 발을 밟히면서 쓰러지게 됐습니다.
제대로 밟혔어요. 네.
자, 그리고 천재 선수로 혜성처럼 등장을 하였던 K리그의 레전드 주맨 박주영 선수가 칠백사십팔 일 만에 피치에 등장합니다.
네. 자, 박주영 선수의 경기하는 모습은 정말 오랜만인데요.
네,
자, 지금 이 서울 하늘 아래 두 명의 주맨이 떴습니다. 자, 박주영 주맨 그리고 울산에서 주맨으로 통하는 주민규 선수가 함께 지금 피치 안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K리그 통산 이백팔십육 경기째 출장, 칠십육 골과 스물세 개의 도움으로 공격 포인트 구십구 개를 기록하고 있는 레전드 박주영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랜만에 피치의 모습을 드러내는 박주영 선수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린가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헤더! 다시 한번 뒤쪽에서 건드려봤습니다만 주현우 골키퍼가 바로 잡아냅니다.
네. 자, 이 차 세컨볼을 집중력을 가져갔었던 일류첸코도 덤벼봤었지만,
네. 자, 전방을 바라보면서 살짝 내줬고요. 린가드 다시 왼쪽에 루카스에게.
자, 루카스입니다. 자, 루카스가 한번 해봐야 돼요. 자, 루카스인데요.
루카스 김주환 앞에 두고 그대로 감아 올렸습니다. 헤더. 자, 뒤에서 아크정면 류재문. 다시 루카스. 강상우가 나와서 공을 받아줬습니다. 올려줬습니다만 조금 낮았던 공 수비에게 걸립니다.
네. 자, 일류첸코와 야잔이 있기 때문에 볼을 좀 길게 때려놔야 돼요.
아, 예. 야잔의 헤더 박스 안에서 살짝 건드려 봤고요.
자, 자, 야잔입니다.
야잔 끌었어요.
야잔!
야잔, 야잔.
야잔!
아, 뒤에서 다시 한번 골라인 근처 cutback 올립니다만 나가버렸습니다.
자, 넘어갔는데요. 네. 자, 지금 야잔을 비롯한 서울의 선수들은 핸드볼 파울이다. 지금 강하게 지금 항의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자, 박스 안에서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에 브이에이아르 체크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김기동 감독도 팔을 가리키면서 손에 맞은 것이 아니냐 어필을 해봤는데요. 다시 보시죠.
자, 여기서 볼을 탈취해내고 그대로 슈팅이 아니라 cutback을 시도했었는데, 자, 지금 이명재 선수의 팔이 약간 들려있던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네.
자, 자, 지금은 팔이 아니라 가, 네, 가슴 쪽에 볼이 맞은 것 같은데요.
아, 팔이 아니라 옆구리 쪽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루카스는요, 좀 더 들어가줘야 돼요.
왼쪽에 올라와 있고요. 강상우.
자, 강상우에게 공간을 열어주고요.
강상우 그대로 루카스에게 왼쪽에 루카스.
자, 루카스인데요. 자, 루카스, 루카스!
한번 접어내요. 루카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그렇죠. 루카스는요, 이 높은 지역에서 볼을 지녔을 때 정말 큰 힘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
박스 안이니까요, 자신감 있게 볼을 잡고 한 차례 드리블 돌파 이후에 니어 포스트를 노렸던 루카스 실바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에 김주환을 두고 방향을 틀어내면서 오른발로 때렸던 루카스.
자, 상대 발을 보고 타이밍을 뺀, 뺏으면서 그 찰나의 순간에 지금 드리블을 보여줬었던 루카스였거든요.
네. 그리고 왼쪽 코너킥으로 이어지는 에프씨서울 린가드가 준비합니다. 린가드 올려줬어요. 그리고 헤더. 일단 클리어링 아크 정면. 황도윤.
반대쪽 붙여봅니다만, 자, 박주영 오른쪽 줬고요.
자, 이거는요, 울산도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울산의 역습 가운데서 박주영, 박주영 왼쪽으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왼쪽에서 김주환. 자, 김주환 치고 나갈 때 류재문에게 걸려 넘어지면서 파울이 선언됩니다.
네. 자, 박주영 선수도 지금 볼을 잡고 돌아서서 동료에게 연결하는 그런 플레이를 보면요, 아직 폼 살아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명재 감아 올려주면 박사세대
자, 찬스! 자, 골대 맞았어요.
골대 골대 맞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 있습니다.
자, 기가 올라가 있는데요.
네, 그대로 일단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주심의 휘슬로 중단이 됩니다.
네. 자, 지금 제이 부심의 깃발은 올라가 있었지만 이명재 선수가 보여주었었던 킥의 궤적은요, 정말 아름다웠었고요.
와, 그렇습니다. 자, 이 순간에 살짝 팔도 좀 나와 있는 모습이 보였던 것 같고요.
네, 야잔보다 조금 앞서 있었던 것 같은 주민규였는데요.
예. 네.
자, 그렇지만 그래도 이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가면서 이마에 제대로 맞춰봤었던 주민규였습니다.
아, 김기희, 보야니치.
자, 고승범이에요.
자, 저 고승범이에요. 고승범. 자, 고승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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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고승범입니다. 자, 고승범, 고승범 들어갔어요. 고승범 선제골!
고승범, 고승범, 고승범의 골로 울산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이선에서 날카롭게 빠져들어가고 있었던 고승범을 향해서요, 패스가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가줬습니다.
예. 전반 추가 시간에 터진 고승범의 골. 고승범은 이렇게 되면 리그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리게 됩니다.
자, 전반전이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을 했던 그 찰나였는데요.
네,
이 상황에 이 찬스를 놓치지 않고 울산이 선제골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고승범에게는 찾아왔던, 본인에게 찾아왔던 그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장면이죠. 바로 고승범이 공간 보고 뛰어들어가요.
아, 예. 그렇습니다.
자, 최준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완전한 온사이드 상황이었고요. 안정적인 볼터치, 그리고 반대쪽 골문을 향해서 정확하게 골을 성공을 시키는 고승범입니다.
고승범의 시즌 네 번째 골. 순간 라인을 깨 부수면서 최준과 야잔을 뒤에 뒀고요. 강현무 골키퍼를 앞에 두고도 침착하게 자신의 시즌 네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네, 김판곤 감독 부임 이후에 고승범의 플레이는 달라졌고요. 고승범 선수의 플레이는 빛이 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그, 그 결과를 골로 증명하는 고승범입니다.
네. 자, 울산 에이치디의 또 한 명의 레전드, K리그의 레전드로 불리는 이청용 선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에프씨 서울의 레전드 기성용 선수도 들어왔습니다.
네.
자, 그대로 왼쪽에서 빠져나오다가 돌아섰고요. 이명재 끝까지 뺏기지 않고 있습니다. 이명재 들어간 루빅손에게 넘겨주려 하다가 반대쪽 이청용, 이청용 앞에서 강상우가 막아냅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네. 자, 이 먼 쪽에 이청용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이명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깊숙이 내려와서 공을 끊어냈고요. 김주환 박스 안쪽에서 이청용 중앙에 김주환 올려줬습니다만 튕겨져 나오는 공 루카스가 끌고 나옵니다.
자,
기성용,
자, 조금 더 스피드 있게 나가줘야 되겠죠.
기성용 린가드 뒤로 흘러나갔던 공인데요. 그대로 잡았어요.
자, 반대쪽, 반대 일류첸코 비었어요.
조영욱.
자, 반대 일류첸코 있는데요.
자, 올려줬어요. 일류첸코 머리로 맞춰봅니다만 빗나가고 맙니다.
일류첸코! 네, 요 전 상황에 사실상 일류첸코가 맨투맨 없이 프리 상태로 박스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는 킥이 들어오지 못했었고요.
네,
자, 그래도 결국 일류첸코의 머리를 향했었던 크로스가 만들어졌었는데 아쉽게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린가드가 슬쩍 흘려줬고 조영욱이, 아, 예, 그렇군요.
여기서 바로 꺾어줬어야 되는데 이 타이밍을 놓쳤었어요. 자, 그래도 이 상황에서도 압도적인 높이의 힘을 보여주면서 머리에 볼을 맞췄었던 일류첸코였죠.
아, 예. 자, 그러면서 후반전에 포문을 일류첸코의 머리로 어, 열어냈던 에프씨 서울이었습니다.
울산을 상대로도 본인의 머리로 골을 터트린 바 있는 일류첸코죠.
그렇죠. 예.
링가드예요.
린가드가 올라옵니다.
링가드, 링가드, 링가드!
린가드, 자, 린가드, 린가드 슛!
들어갔어요! 제시 링가드!
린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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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가드 동점골 일 대 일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제시 링가드가 이 중요한 순간에 팀의 동점골에 성공시킵니다.
린가드 시즌 여섯 번째 골. 울산의 리드를 치워버리는 린가드입니다.
자, 조금 전 상황에서 일류첸코에게 연결했던 패스가 약간 미스가 났었는데 불과 삼십 초도 되지 않아서 본인의 발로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제시 링가드입니다.
네. 협업시켜보고 있는 린가드고요. 자, 여기서 순간의 압박을 통해 기성용의 공을 건드려냈고 가운데로 뚫고 갔던 린가드 열린 공간에서 바로 왼쪽을 뚫어냈습니다.
네, 힘들이지 않고요. 자, 박스 중앙이었거든요. 그대로 발등에 부드럽게 맞췄었고, 자, 울산 최고의 수문장 조현우의 손에 닿지 않는 곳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기동 감독.
엄청나게 경기장을 찾아주셨어요.
아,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서울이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강상우 선수가 고승범 선수와 덮쳐 넘어졌는데요. 일단은 또 부축해서 일으켜 세워주려 합니다. 적극적으로 한번 막아봤었던 강상우 선수였고 오른쪽에서 보야니치 올려줬어요.
자, 찬스!
가운데 막았어요.
우와!
슈퍼세이브!
우와!
슈퍼세이브! 강현무!
와, 이건 정말 주민규 선수가 인사이드를 갖다 딱 댔었는데, 자, 강현무가 엄청난 반사신경으로 선방을 해내네요.
와, 예! 그렇습니다. 울산의 공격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루빅손.
다시 왼쪽으로 붙여줬고요. 천천히 간격을 좁혀가면서 올려줄 듯하다가 한번 접어냅니다.
자, 역시 축구는 골이에요.
아, 예.
골이 터지니까 경기장의 분위기도 바뀌고 선수들이 경기에 임하는 그런 스타일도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와, 그래서 이제 강현무 선수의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
자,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갔었던 보야니치였고요.
네.
자, cutback이 아주 날카로웠었는데 자, 이거를 팔을 뻗어서 선방을 해내는 강현무였습니다.
아, 예. 자, 완전히 열린 공간에 주민규도 골이었다 싶을 정도의 슛이었는데요. 강현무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강현무 선수도 서울 이적 이후에 제이의 꽃을 피우고 있는 선수죠.
음, 그렇죠. 예. 주민규 선수의 리그 세 경기 연속의 골, 그리고 서울 상대로 세 경기 연속 골을 막아냈던 강현무. 네, 그리고 팀의 굉장히 중요해, 중요한 동점골을 기록해준 린가드입니다. 자, 울산의 프리킥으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왼쪽 터치라인 부근에서의 프리킥으로 이어지는 울산. 자, 보야니치 받아냈고요. 그대로 오른발 슛! 떠버립니다.
네, 약속된 플레이였죠.
네,
자, 상대 허를 찌를 수 있었던 세트피스를 보여봤었던 울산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앞으로 길게 일류첸코 쪽이고요. 가슴 트래핑 이후에 살짝 내줬던 일류첸코, 그리고 찔러넣어줘서 루카스!
자, 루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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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한번 접었어요! 루카스! 루카스!
자, 골대 맞았어요.
자, 린가드!
자, 린가드!
린가드! 린가드! 벗어나요! 벗어났어요!
자, 자, 루카스 실바 이거를 골대를 맞춥니다.
린가드 벗어납니다!
자, 마지막 수비 한 명까지 완전하게 잘 벗겨냈었는데
와, 예!
자, 이걸 골대를 맞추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임상협이 이제는 루카스를 대신하게 됐습니다.
자, 루카스에게 주어졌었던 정말 파이널 미닛이었는데 자, 벗겨내는 것까지 정말 좋았었거든요.
아, 예.
스피드 경합에서 앞서 있었고 저기서 볼 터치한 한 이후에 슛모션에서 상대 수비 빨빨, 그래서 바로 반대 빈 공간을 노렸었는데 자, 이게 크로스발 때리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루카스의 지금의 정말 절묘하게 잘 만들어냈던 기회, 골대 맞고 튕겨져 나왔고 이 세컨 볼도 린가드에게 또 갔었는데요. 바로 발리슛을 때려봤습니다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살짝 빗나가네요.
아, 예. 자, 이렇게 루카스가 들어오게 됐고요. 오늘 에프씨서울의 두 번째 교체 카드 임상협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김민혁 선수를 불러주고 이규성 선수를 투입을 시키고요. 그리고 아, 주민규 선수를 대신해서 김지현 선수가 들어갑니다.
네.
왼쪽에 강상우.
일류첸코 잘 열어줬어요.
자, 연결 좋아요.
왼쪽에 임상협에게.
자, 박스로 들어가야 돼요.
자, 임상협.
자, 임상협이에요.
자, 임상협 치고 들어왔습니다.
자,
임상협. 자, 임상협의 반대쪽 뛰어 넘겨줬고요. 그대로 슛!
자, 아, 또 골대 맞았어요.
아, 골대! 또 골대! 또 골대 맞고 갑니다. 일단 야잔 먼 거리 슛!
자, 저
세컨 볼! 일단 걷어내는, 그리고 나오는, 어, 뺏었어요. 임상협. 강상호 왼쪽에 기성용. 기성용. 기성용 슛!
기성용.
보야니치가 몸으로 막습니다.
자, 볼이 또 끊겼어요.
자, 다시 한번 린가드 보야니치와의 충돌!
자, 자, 프리킥입니다.
바로 파울이 선언됩니다.
자, 지금 정말 에프씨 서울이 파상 공세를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최준 선수의 슈팅도 골대 맞았고요.
그렇습니다. 아, 예.
자, 오늘 서울 선수들 뭐 골대 맞히기 시합하는 거 아닌데 골대를 지금 후반전에만 두 차례나 맞췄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일류첸코가 돌려줬던 볼, 임상협이 볼을 따냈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울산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짧은 거보다 뒤쪽이었거든요. 마음 먹고 때렸었는데, 자, 이게 골 포스트를 때립니다.
아, 그러네요. 그리고 이후 야잔의 슛까지 잘 막아냈고요.
네, 바로 원바운드 되면서 다시 한번 보시죠.
어, 예.
자, 그대로 힘있게 발등에 볼을 맞춰봤었던 최준이었는데요. 사실 이 루카스 실바의 슈팅이나 최준 선수의 슈팅이 둘 중에 하나는 좀 들어가 줘야 또 서울 쪽으로도 운이 좀 따라주는 건데 일단 골대를 맞고 볼이 튕겨져 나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최준 선수도 아쉬움에 얼굴 표정이 쉽게 지워지진 않고 있고요. 하지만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이 주어진 에프씨 서울입니다. 린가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린가드와 기성용이 나란히 있는 가운데 린가드 출발합니다. 린가드!
오! 자, 살짝 수비 벽에 맞았던 것 같죠?
아, 예, 그렇습니다.
자, 굴절이 생기면서 크로스바를 넘어갔었던 린가드의 프리킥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린가드가 왼쪽 구석을 바라봤는데요. 아, 벽 맞고 굴절돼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프리킥에 이어서 코너킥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린가드인데요.
왼쪽 코너킥. 린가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헤더 뒤쪽 흘러나가는 공. 이제는 반대쪽 흘러나가면서 골라인 밖으로 나갔고요. 오른쪽 코너킥으로 이어지는 에프씨 서울.
네. 자, 서울 입장에서는요, 지금 완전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고 분위기 자체를 가지고 있고요. 살짝 굴절이 있었네요.
예,
자, 이 상황에서 서울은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반대 울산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위기를 벗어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죠. 정면에서의 프리킥에 의해서 왼쪽 코너킥, 이제는 오른쪽 코너킥까지 준비하고 있는 에프씨 서울. 린가드, 자, 올려줬고요. 헤더.
떠올라서 앞으로 붙여줬던 황도윤, 박스 안에 머물러 있는 공입니다. 치열한 자리 경합. 공을 건드려냈고요. 강상우 치고 접어 들어갈 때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네, 이미 그 전에 박스 안으로 볼이 투입이 될 때 옵사이드 상황이었죠.
네, 그렇죠. 자, 손승범 선수가 조영욱 선수를 대신하겠습니다.
네. 자, 손승범 선수가 시즌 초반에 아주 좋은 모습을 잠깐 보여주다가 부상으로 좀 떠나 있었어요.
어, 그렇죠. 네.
자, 다시 돌아와서 팀의 또 엔진 역할을 좀 보여줘야 되겠네요.
시즌 여섯 번째 출장, 올 시즌 한 골을 기록하고 있는 손승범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에프씨서울의 세 번째 교체 카드. 일류첸코 바로 가운데로 강하게 보내줬고요. 기성용, 린가드, 기성용, 기성용!
자, 기성용! 기성용!
정면 세컨 볼 일단 걷어냈습니다.
자, 찬스!
잡았어요. 네, 슛!
찬스!
따버립니다. 최준!
자, 지금 계속해서 서울 선수들이 조현우 선수가 버티고 있는 울산의 골문을 향해서 계속 슈팅을 때리고 있는데 이가 이렇게나 어렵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자, 기성용의 왼발이었고요. 자, clearing이 길지 못했었고 최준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왔었는데 이번에는 뜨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최강민 오른쪽 좁은 공간에서 패스를 이어가고요.
그렇죠, 최강민이에요.
빠져나왔어요. 최강민. 자, 뒤쪽 cutback 이청용!
자, 이거 찬스인데요. 찬스!
자, 펀치!
자, 정면이었어요.
막아내는 강현무. 자, 이청용의 슛이 너무 정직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습을 전개해가는 에프씨서울. 일단 끊어내는 울산.
자, 최강민 선수의 공격 가담 능력이 대단합니다.
와, 그렇습니다.
오버래핑, 언더래핑 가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상대의 하프 스페이스를 침투하면서 찬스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렇죠.
자, 지금 조금 전에 이청용 선수의 슈팅 정말 절호의 찬스였는데, 자, 이번에도 강현무한테 걸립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자, 조금 더 올라와서 스로인을 진행하는 에프씨서울. 린가드와 이청용이 바짝 붙어 있습니다. 자, 등지면서 돌아서면서 패스를 이어보고 있는데요. 보야니치 코너 부분까지 끌고 가서 상대를 이용해 공을 내보내 보려고 했습니다만 그대로 살아있는 공. 서울의 스로인이 계속 이어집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확실히 이제 지친 시간대에 돌입했거든요.
그렇죠. 예.
자, 볼 터치 한 번 한 번에 약간 더 집중이 필요한 시간대가 됐고요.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열어줬습니다. 강상우. 강상우. 한번 접어내면서 올릴 기회를 엿보고 있었던 강상우. 기성용. 자, 린가드, 린가드 슛!
자, 중앙에 열렸어요. 린가드!
오른쪽으로 빗나가고 마는 린가드의 슛입니다.
네. 자, 기성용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잘 돌아섰었던 린가드였는데, 자, 마지막 슈팅은 본인이 계획한 대로 지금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습니다.
최강민 선수의 cutback 그리고 이청용에게 아주 절호의 기회였는데 볼이 정면으로 향했었죠.
어, 그렇죠. 네,
자, 안정적인 퍼스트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계획한 대로 슈팅까지 가져갈 수 있었던 이청용이었죠.
그렇습니다. 고려는 골키퍼 김기희. 자, 공을 순간 잃었던 울산이고요. 서울이 잡아냈습니다. 린가드 바로 올려줬어요. 박스 안쪽에서 덮침이 있었지만 주심은 꿈쩍하지 않습니다. 고승범, 보야니치 앞으로 이어주는 이 패스를 앞에서 일단 한번 끊었고요.
네. 자, 서울 선수들이 이제 강하게 항의를 하고 있는데 박스 안에서 이뤄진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 상황은 조금 브이에이아르 체크 상황이기 때문에 또 얼마든지 지금 김우성 주심도 선수들에게 제스처를 지금 보내주고 있고요.
자, 앞선 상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서 좀 강하게 밀려 넘어지는 모습의 손승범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요. 임종훈 선수와 겹쳤었는데요.
네, 볼을 받는 과정에서는 손승범 선수가 앞서 있던 것은 사실이거든요.
네.
자, 서울 선수들이 주장하는 것은 뒤쪽에서 이건 푸싱 파울이다. 자, on-field review로 갑니다.
자, 지금 김우성 주심이 on-field review를 선언하면서 모니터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손승범 선수를 막아내고 있었던 임종훈 선수의 그 상황을 다시 돌려보고 있는 김우성 주심.
자, 볼에 대한 소유, 터치는 지금 손승범 선수가 가져가는데, 자, 몸에 볼이 닿기 전부터 이미 뒤쪽에서의 푸싱은 발생을 좀 했었던 것으로 보이긴 하고요.
네. 아, 예.
자, 이것을 자, 박스 안에서 공격자와 수비자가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는 차징으로 볼 것이냐. 그러나 지금 위치로 봤을 때 손승범 선수가 확실히 앞서 있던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뒤쪽에서의 푸싱이 있었고요.
자, 김우성 주심이 자, 결과를 마음속 그렸고요. on-field review 결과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네. 자, 뒤쪽에서 푸싱이 있었지만 이 정도의 선수들 간의 접촉은 박스 안에서 흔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차징 중에 하나다라고 지금 김우성 주심은 최종 판정을 내렸습니다.
아, 예.
라인을 끌어올리면서 공격 가담 비중을 높여가고 있는 왼쪽의 강상우고요.
네, 오른쪽에서 올라왔어요.
자, 최준 잡아냈어요.
최준. 최준. 최준의 크로스 가운데 중에 일류첸코!
자,
떠버립니다.
자, 지금 최준이 볼 배달은 정말 잘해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일류첸코도 머리에 볼은 맞추고는 있습니다만 머리에 맞추는데 이거 찍어내리지 못하다 보니까 득점과는 연결이 안 되고 있죠.
아, 예. 그렇죠.
자, 킥 궤적 보세요. 아주 제대로 들어왔었거든요.
아, 김기희를 이겨내면서 공을 머리에 맞춰봤던 일류첸코.
네. 자, 김기희 선수 역시도 끝까지 볼을 머리에 대지 못하더라도 싸워줬기 때문에 일류첸코가 이렇게 정확한 슈팅을 가져가지는 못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더욱더 강한 압박을 이어가고 있는 에프씨 서울인데요.
자, 울산 진영에서 짧은 패스를 이어가면서 압박을 벗어나려고 하는 울산.
자, 지금 경기장에 두 선수가 쓰러져 있습니다.
어, 지금 서울의 황도윤 선수가 쓰러졌고요. 왼쪽, 아, 오른쪽 다리를 부여잡고 쓰러졌고 고승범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단은 황도윤 선수는 동료 선수들의 부축을 받고 일어났고 이 장면인 것 같은데 다시 보시죠. 아, 두 선수가 공의 시선을 꽂아 넣은 채 움직이다가 엉켜버렸네요.
네, 엉켰어요.
예,
뭐 양팀 선수 모두 전혀 의도성이 없었던 하나의 사고였죠.
그렇죠. 예, 앞으로 길게 공을 밀어줬습니다. 루빅손.
자, 터치가 기가 막히네요.
예, 자, 안쪽 넣어줬고요. 김지현 다시 뒤쪽 빼줬습니다. 이청용 앞에서 여러 선수를 이겨내면서 패스 이어준 울산 왼쪽 열어줬어요. 루빅손, 루빅손 접근 슛!
아, 루빅손! 루빅손!
반대쪽으로 벗어나고 맙니다.
네, 상대의 타이밍을 뺏는 반박자 빠른 슈팅을 보여줬었던 루빅손이었습니다.
아, 예,
자, far post를 노려봤었던 슈팅이었는데 자, 아쉽게 좀 빗나가네요.
그렇습니다.
자, 쳐넣고 그대로 때리죠.
어, 예.
자, 타이밍을 뺏는 슈팅을 가져가면 이거는 사실 수비자 입장 그리고 골키퍼도 반응하기 쉽지 않거든요.
어, 그렇죠. 자, 골라인 근처에서 걷어냈고요. 보얀치 헤더 루빅손. 이청용 짧게 내줬어요.
자, 찬스예요!
최강민!
자, 강현무입니다.
강현무! 강현무! 또 한 번의 슈퍼세이브 강현무입니다.
야, 네, 정말 각도가 크지 않았었고 골문과의 거리가 가까웠기 때문에 강하게 한번 후려찼었던 최강민이었는데 이것을 강현무가 막아냅니다.
네. 자, 강현무의 머리 위쪽으로 강하게 쳐봤던 최강민이었습니다만 머리 위조차도 허락하지 않았던 강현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어, 경기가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에프씨 서울과 울산 에이치디의 삼십칠 라운드 맞대결, 결국에는 일 대 일 무승부로 승점 일 점씩을 나눠갔습니다.
네, 고승범 선수에게 전반전에 실점을 했었지만 린가드가 후반전 들어와서 빠르게 동점골을 만들어내면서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분위기를 살렸었던 서울이었지만 이 경기까지 포함을 해서 이번 시즌 단 한 번도 울산을 넘지 못하게 된 서울이 됐습니다.
네, 그러네요. 예.